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성령 받았네.
나는
성령 받았네. 할렐루야 성령 받았네.
나는 성령 받았네. 평안 있으라 평안 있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평안 있으라 평안 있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평안해졌네.
나는
평안해졌네. 할렐루야
평안해졌네. 나는 평안해졌네. 구원받으라 구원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구원받으라 구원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구원받았네. 나는 구원받았네.
할렐루야
구원받았네. 나는 구원받았네. 축복받으라 축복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축복받으라 축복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축복받았네. 나는 축복받았네.
할렐루야
축복받았네. 나는 축복받았네.
우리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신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자, 이 건물을 지을 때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건축하는 일꾼들입니다. 건축자입니다. 아무리 설계를 잘해도, 아무리 설계를 완벽하게 해도 건축하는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 이게 설계가 변경되어지고 바뀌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얼마 전인가 우리나라에 순살 아파트라는 새로운 아파트 브랜드가 등장을 했어요. 그죠? 왜 순살 아파트가 됐어요? 설계를 할 때는 뭐 콘크리트도 몇, 몇 차가 들어가고 철근도 몇 개가 들어가고 설계는 제대로 했어. 그런데 건축하는 사람들이 뭐예요? 레미콘이 열 차가 들어가면 다섯 차만 넣고 철근이 십 톤이 들어가야 되는데 오 톤만 넣고 엉터리로 건축을 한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자재를 들어가야 될 자재를 빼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파트가 건축하다가 무너지는 거예요. 저희 교회 안수 집사님이 아파트 건축을 전문적으로 하는 안수 집사님이 있어요. 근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우리나라 요새 짓는 아파트는 대부분이 다 불법이고 부실하다. 왜냐하면 이 한 층을 공그리를 치고 레미콘을 타설하면 며칠을 기다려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또 진, 바로 삼 일 만에 올라가고 며칠 만에 올라간다는 거예요. 예. 그렇게 건물을 지니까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처럼 건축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건축자들이에요. 자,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믿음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누가 제일 중요해? 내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에요. 자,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뭘까요? 기초예요. 기초. 기초. 건물을 짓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기초입니다. 자, 건물을 본격적으로 짓기 전에 기초 공사하는 모습을 보면 아, 그 사람이 좋은 건축자인지 나쁜 건축자인지를 금방 알 수가 있어요. 좋은 건축자는, 좋은 일꾼들은 어떻게 해요? 기초를 꼼꼼하게 하고 튼튼하게 공사합니다. 넣을 재료를 충분히 넣고 넣어야 할 것과 넣지 말아야 할 것을 정확하게 구분하고 때로는 주인이 모르면 가르쳐 주기도 해요. 음, 그러면서 공사를 해나갑니다. 근데 나쁜 일꾼들은 어떻게 해요? 빨리 공사만 하면 돼. 예, 넣어야 할 재료들을 소홀히 합니다. 주인이 모르면 그냥 넘어갑니다. 그리고 때로는 주인이 모르면 속이기까지도 합니다. 야, 기초가 중요하고 단단하고 튼튼하고 이런 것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빨리 짓기만 하고 돈만 받아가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우리 신앙으로 넘어와서 우리는 지금 각자 자기 인생의 집을 짓고 있어요. 우리 인생의 봄을, 집을 짓고 있어요. 또 우리는 무슨 집을 짓고 있느냐? 각자 신앙의 집도 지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자, 세상 사람들은 자신들이 살, 육신이 살 집을 하나 짓거나 아파트를 하나 사면 뭐라 그래요? 아우, 그 사람 집 샀어. 어, 그 사람 성공했어. 이런다고. 안 그래요, 어르신? 그러잖아요. 어, 그 사람 아파트 샀대. 그 사람 집 샀대. 전 아직 집이 없어요. 제 명의로 된 게, 제가 올해 육십인데 이 땅에 진짜로 제 명의로 된 게 한 개가 없어요. 진짜예요. 저도 옛날에 땅도 있었고요. 공장도 있었고요. 아파트도 있었고요. 다 있었어. 근데 목회하면서 다 팔았어. 이 땅에 제, 제 명의로 된 게 정말 한 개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그 교회를 인수할 때도 시청에 가서 서류를 떼는데 뭐 소득세 낸 뭐 월대래. 근데 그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아, 그분이 공무원 그분이 아, 재산이 아무것도 없어요? 아, 근데 부끄러웠어. 순간적으로 창피했어. 아, 근데 진짜 제 이름으로 된 게 이 땅에 아무것도 없어요. 교회 제 거 아니잖아요. 교회는 그냥 법인으로 돼 있는 거예요. 비영리 법인으로 교회야. 차? 저 차? 교회 이름으로 돼 있는 거예요. 제가 뭐 담임 목사니까 타고만 다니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참 어떤 때 그런 생각 들어요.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았나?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감사해요. 감사해요.
음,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그것을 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안 해도 돼. 그냥 잘 살다가 때 되면, 나이 되면 은퇴하고 가면 돼. 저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르고 정직하고 열심히 살았다면 하나님께서 내 인생 노후도 책임져 주실 것이다.
아멘.
어, 그거 못 믿으면 자꾸 뭐 하나 챙겨가야지, 내 이름으로 뭐 만들어야지. 예. 자, 보세요. 세상 사람들이 집 하나 사면은, 집 한 채 지으면 성공했다 그러고, 그 사람 집 샀다 그러고 집 지었다고 얘기를 해요. 자, 근데 우리 성도는 육신의 집도 지어야 되겠지만 하나님의 집 성전도 지어야 하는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자, 육신의 집은요, 눈으로 보이기 때문에 잘 지었는지 잘못 지었는지를 금방 알 수가 있어요. 반면에 이 하나님의 집 성전은 내 속에다가 짓는 것이므로 잘 지어가는지를 아닌, 아닌지를 알기가 사실은 어렵습니다. 내 속에 짓는다라는 것은 내 마음속에 성령 하나님이 계시는 성전을 지어간다라는 말씀이에요. 자, 오늘 말씀을 보면 통해서, 오늘 읽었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어떻게 성전을 지어 가시는지를 알아보고 또 하나님의 성전을 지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지를 한번 알아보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성전을 짓는 순서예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택하여서 세우셨습니다. 아멘. 자, 오늘 삼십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 훌의 손자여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 심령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성전을 짓기 전에 먼저 택하여서 부르셨습니다. 자, 그런데 성전 건축할 사람을 부르셨는데 얘들아 하고 단체로 부른 것이 아니라 각각 한 명 한 명을 콕콕 집어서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지명하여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이순례 권사님 이렇게 딱 지명하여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이승호 권사님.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을 한 분 한 분 이름을 부르셔서 지명하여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하나님께서 이렇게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계실 성전을 짓는데 얘들아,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렇게 단체로 다 부른 것이 아니라 이름 하나하나를 지명하여 불렀다라는 거예요. 음, 누구를 불렀어요? 브살렐이라는 사람을 불렀어요. 근데 이 브살렐이 누군가라 보니까 훌의 손자래요. 훌이 어떤 사람이에요? 앞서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광야 사십 년을 갈 때 어떻게 해요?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 아말렉과 이스라엘이 전쟁을 하는데 그때 모세의 기도의 손이 올라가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기도의 손이 내려오면 아말렉이 이겨요. 그때 누가 어떻게 했어요? 아론과 훌이 돌을 가져다가 놓고 그 위에 모세를 앉게 하고 양쪽에서 손을 들어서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않았고 어떻게 했어요? 이스라엘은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모세를 도와서 하나님의 종을 도와서 열심히 충성했던 훌, 하나님은 그의 믿음과 그의 헌신을 잊지 않으시고 그의 손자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믿음의 길을 잘 가고 믿음의 탑을 잘 쌓아놓으면 어떻게 해요? 그 은혜가 그 축복이 여러분 당대만이 아니라 자손 대대로 내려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그렇게 해서 훌을 지명하여 부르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 거하시기 위하여서 우리를 먼저 지명하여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은혜를 잊지 말고 우리는 감사와 기쁨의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부르신 브살렐을 어떻게 했을까요? 오늘 말씀 보니까 성령 충만케 했어요.
아멘.
자, 오늘 삼십일 절 말씀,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아멘. 하나님께서는 부르신 브살렐을 어떻게 했어요? 성령 충만케 하셨어요.
아멘.
자, 우리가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후 제일 먼저 할 일은 성령 충만을 받는 일입니다. 우리 옆 사람 보고 인사 한번 합시다. 성령 충만을 받읍시다.
성령 충만을 받읍시다.
자, 왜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되느냐? 성령 충만을 받아야 내 마음에 하나님이 계신 성전이 지어지기 시작합니다.
아멘.
내 마음에 성전이 지어져야, 내 마음속에 성령이 계시는 성전이 지어져야 눈에 보이는 성전도 지을 수 있어요.
아멘.
첫, 첫날이고 첫 예배인데, 예, 우리 김훈 목사님 잠깐 나오세요. 제가 어차피, 예. 자, 우리 인사 좀 한번 공식적으로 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원래 광고 시간에 넣었었는데, 아, 이렇게 여러 귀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떤 원근 각지에서 오시겠지만 제가 딱 기도하는 거는 하나예요. 오고 싶은 쉼터, 오면 좋은 쉼터. 그리고 올해 이제 위에 계신 어른들한테도 제가 선포한 게 있는데 작년보다 두 배는 더 잘 먹는 쉼터. 이렇게 이제 예, 할 거예요. 그래서 물론 뭐 돈은 없지만 그거는 제가 어찌됐든 열심히 기도해서 저희가 잘 먹고 건강해야지 일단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거를 놓고 열심히 기도할 거예요. 그러니까 같이 기도해 주시고 오셔서 힘들고 이런 거 있으면 같이 말씀하시고 나누시고, 그래서 아, 아침에 딱 눈 뜨면 센터 가고 싶다, 쉼터 가고 싶다, 그냥 그런 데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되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거 보시죠. 광고 빨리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다 기존에 오셨던 분들이고 저만 처음 오신 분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뭐 옆에 계신 분들하고 잠깐 인사할게요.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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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네, 딴 게 없는 것 같아요. 사랑하고 행복하면 최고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귀한 말씀을 전해주신 예, 신경식 목사님 감사드립니다. 또 예, 맛있는 떡국을 또 예, 섬겨주셨어요. 그래서 떡국 준비한 거 맛있게 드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센터의 간사님이신 최창호 간사님 따님이 예, 출산을 했어요. 그래서 아기와 산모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나눠드린 주보 있잖아요. 좀 형식이 좀 바뀌었죠. 근데 주보 뭐 가, 특별히 가져가실 일이 없으실 거니까 여기다가 성함, 전화번호, 기도 제목이나 고민을 써놓고 간사님들이나 저한테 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제 하루에 두 시간씩 기도를 하는데 어찌됐든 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해야 되지만 일단 내 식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다 또 이, 이 오시는 분들 다 명단을 받아갖고 할 수는 없으니까 오시는 분들 조금씩 조금씩 이제 명단 받아서 기도할 거거든요. 그래서 성함, 전화번호, 기도 제목, 뭐 고민 같은 거 적어 놓으시고, 특히 혹시 보호자분 오셨으면 보호자분들도 같이 이렇게 고민 좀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같이 오시는 식구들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보호자분들이 지치고 힘들지 않아야 사실 끝까지 잘 돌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호자분들 위해서도 특별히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꼭 적어놓고 그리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오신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적어놓고 그리고 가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음, 이제 와서 어수선하고 막 전에 보셨지만 어수선하고 막 정신 없어요. 근데 최대한 빨리 자리를 잡고 오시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먹는 건 작년보다 더 잘 먹을 수 있도록 그것만큼은 제가 어찌됐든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 예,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도울 수 있는 분은 서로 돕고 그렇게 좋은 행복한 마음으로 올 한 해도 잘 이끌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